국가를 외치면 그 나라 국가 깃발을 딱 듭니다. 한국! 잘 봐야 돼. 혹시나 중국이 들 수 있어요. 내리시고 미국! 아니, 어디서 학원에서 배웠나? 속도를 조금 빨리 내리시고 이번에는 올렸다 내리는 거요. 한국! 미국! 한국! 한국! 아, 스키잖아. 다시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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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미국! 한국! 한국! 자, 이제 내리시고 피켓을 다 드세요. 피켓을. 이다 운동에 피켓을 다 드시고 들어보세요. 피켓 다 들어보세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최고 잘 나가는 드론이 여러분들이 피켓 들고 있는 이 모습을 잘 찍어서 해외로 송출합니다. 자, 피켓 다 들어보세요. 조금 더 높이, 더 높이, 더 높이 드시고. 자, 지금부터 제가 선생님하고 후창으로 따라합니다. 흔듭니다. 이재명을 웃어라! 이재명을 웃어라! 이재명을 웃어라! 민주당을 해체하라! 헌법재판소 해체하라! 공수처를 해체하라! 공수처를 해체하라! 유병재를 살려라! 이재명을 체포하라! 됐습니까? 아, 위에서 찍었대요. 자, 이제 내리시고. 자.